여수시의회 소상공인 지원정책 발굴연구회 대표 의원으로 활동하는 환경복지위원회 소속 민덕희 의원입니다. 지금부터 연구회 민덕희, 이찬기, 김철민, 최정필, 김채경 의원이 공동 발의하고 정옥기 의원을 비롯하여 모든 의원이 찬성하신 지역사랑 상품권 이용 활성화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역사랑 상품권의 도입 취지는 소비를 특정 지역 내로 한정시켜 지역 자금이 외부로 유출되는 것을 막고 지역 내 생산과 소비의 선순환 구조를 구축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현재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에 계류 중인 지역, 지역사랑 상품권 이용 활성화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은 농촌 지역의 식품 사막 해소를 명분으로 하나로마트 가맹점을 지역사랑 상품권 가맹 범위에 포함하도록 규제를 완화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번 개정안은 지역사랑 상품권의 도입 취지를 근본적으로 훼손하고 골목상권과 전통시장에 심각한 경제적 피해를 초래할 수 있으며 지역경제의 기반 붕괴를 가져올 우려가 있으므로 철회를 바라며 촉구 건의안 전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지역사랑 상품권 이용 활성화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 철회 촉구 건의안. 더불어민주당 신정훈 의원이 대표 발의한 지역사랑 상품권 이용 활성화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이 현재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에 계류 중인 것으로 알려지자 전국의 소상공인과 전통시장 상인들은 극심한 불안과 깊은 우려를 표하고 있다. 지역경제 회복과 소비 진작이 절실한 상황에서 이번 개정안은 단순한 제도 개선 수준을 넘어 전국 골목 상권의 생존 기반을 위협할 수 있는 중대한 사안이다. 특히 개정안은 농촌 지역의 식품 사막 해소를 명분으로 하나로마트 가맹점을 지역사랑 상품권 가맹 범위에 포함하도록 규제를 완화하는 내용을 담고 있다. 그러나 하나로마트는 이미 전국적인 유통망과 막대한 자본력을 갖춘 대형 유통기업으로 이를 가맹점으로 허용할 경우 지역 내 소비가 대기업으로 집중되는 것은 불가피하다. 이는 골목 상권의 공정경쟁 질서를 훼손하고 지역경제의 순환 기반을 심각하게 악화시킬 우려가 있다. 이번 개정안은 다음과 같은 문제점을 안고 있다. 첫째, 지역사랑 상품권의 도입 취지를 근본적으로 훼손한다. 지역사랑 상품권은 대형마트 프랜차이즈 중심의 소비구조를 완화하고 지역 소상공인과 전통시장을 보호하여 지역경제의 선순환을 구축하기 위한 제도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형 유통기업을 가맹점으로 허용하는 것은 제도의 근간을 무력화하는 조치로 지역경제 전반에 심대한 타격을 초래할 것이다. 둘째, 골목 상권과 전통시장에 직접적인 경제적 피해를 초래한다. 행정안전부 분석에 따르면 지역사랑 상품권 결제액의 약 칠십팔 점 육 퍼센트가 소상공인 매출로 이어지는 것으로 확인되어 왔다. 이는 지역사랑 상품권이 지역상권의 실질적 매출 기반임을 보여주는 명확한 근거이다. 이를 대형 유통기업으로 확장할 경우 소상공인의 매출이 급격히 잠식될 것은 자명하다. 셋째, 지역경제의 자생력 기반이 붕괴될 수 있다. 지역사랑 상품권은 단순한 결제 수단이 아니라 지역경제의 자립과 순환을 촉진하는 핵심 정책이다. 그러나 대형 유통기업이 사용처로 추가될 경우 소비는 자연스럽게 대기업으로 집중되고 중소상공인과 전통시장은 생존 위기를 맞게 된다. 이는 지역경제 전반의 순환구조를 무너뜨릴 수 있는 심각한 사태이다. 이에 여수시의회는 지역경제의 지속 가능한 발전과 소상공인의 생존권 보호를 위해 다음과 같이 강력히 촉구한다. 하나, 신정훈 의원은 골목 상권과 전통시장의 심각한 경제적 피해를 초래할 수 있는 지역사랑 상품권 이용 활성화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을 즉각 철회하라. 하나, 국회와 정부는 경기 침체와 소비 위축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전국 소상공인과 전통시장을 실질적으로 회생시킬 수 있는 제도적 대책을 조속히 마련하라. 이십오 년 십일월 십팔 일 여수시의회.
그런데 이 법률 개정안 철회 촉구인데 어, 이 개정 법률안에 대해서 어, 충분히 살펴보셨습니까?
예. 어, 살펴본다고 봤습니다만.
지금 이 개정 법률안 취지를 보면 농어촌 주민들이 이 상품권 사용을 못해서 많은 불편을 받고 있고 또 그러한 불이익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해소하기 위한 에, 법률 개정안이라고 보는데 이 법 취지도 그렇고 그렇다면은 우리 민덕희 의원이 이 촉구 건의안을 보면 골목 상권이 이게 망가지는 그런 큰 피해를 초래하기 때문에 이 법안이 철회돼야 된다, 그런 내용인데 이것은 양면성이 있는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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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이렇게 된다면 농어촌이 주민들 상품, 상품권 사용을 못하는 그런 불편과 그런 불이익을 해소하는 건데 이분들의 이익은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면성이 있는 겁니다. 골목 상권은 보호되는데 농어촌 주민들의 이익은 보호되지 않는다. 이런 양면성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충분히 검토를 하셨는지, 또는 어, 농어촌 주민들 이런 불편사항에 대한 의견은 수렴해 봤는지, 우리 의회나 시는 이런 양면성을 어떻게 조화롭게 상생하는 구도로 갈 것이냐, 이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어느 특정 한쪽만 어, 편을 든다는 것, 이런 뉘앙스가 된다든지 그런 쪽으로 가면 한쪽으로부터 많은 원망과 원성을 받을 수 있다. 정치적 우리가 결정을 하거나 행정적 판단을 할 때 이런 것을 복합적으로 판단해야 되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좀 의견 수렴이나 이런 거 좀 해보셨는지요?
의견, 우리 김행규 의원님께서 고견을 말씀해 주신 게 맞고요. 저도 그 점을 어, 확인을 했습니다. 그런데 의견 수렴까지 제가 한 것은 아니고요. 이제 여론이나 주변의 내용들을 파악을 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 그 말씀이 맞습니다. 어느 한쪽으로 편을 들게 되면 어느 한쪽에서는 반발을 할 수 있는 그런 것은 정확하게 잘 보신 것 같고요. 그래서 이것이 철회돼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뭐냐면, 이 법안이 발의가 됐었을 때 그 점이 양쪽이 서로 상충되지 않는 것들이 정리가 돼서 올라왔어야 되는데, 전국적으로 대상을 다 그렇게 한다라고 했었을 때는 이제 서로 상충되는 문제가 정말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신정훈 여기서 이제 의원께서 발의한 그 목적 있지 않습니까? 왜 이 일부 개정안을 발의하게 된 내용은 우리 김행규 의원님께서 다 보신 것 같으니까요. 이제 이 차원으로 실제 또 차별을 받고 있는 농어촌에 있는 분들이 잘 받을 수 있도록 했으면 좋은데, 전체를 대상으로 하다 보니까 이제 초과 상관을 태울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발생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 뭐 법률안을 제가 다 고칠 수는 없는 상황이라 그런 위치도 아니고요. 그래서 식품 사막을 해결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한 대안이 법률안에 너무 좀 부족하다. 뭐 기존의 소상공인을 보호할 수 있는 장치도 좀 부족하고, 예를 들어서 쉽게 저희 여수만 설명을 이렇게 해봐도 어, 벌써 화양면 하나로마트, 돌산읍 하나로마트, 삼산남면 율촌 이런 데는 또 해당이 되고요. 그 외 동지역은 해당이 안 되겠죠. 근데 이런 것들이 어, 좀 중, 복합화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점이 철회가 되고 다시 한번 이 내용이 전체에게 골고루게 맞게 될 수 있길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어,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술, 네.
답변 잘 들었고요.
네.
지금 이 법률 개정안을 보면 농어촌에 소재한 농협 하나로 마트에 한해서 그렇게 하게 돼 있어요. 왜냐? 농어촌은 이러한 상품권을 이용하는데 대단히 불편하기 때문에 농어촌에 있는 하나로 마트에 한해서 이런 것을 제한을 했다. 이것은 양쪽을 다 생각을 했다. 이런 판단이 드는 겁니다. 왜냐 그러면은 농어촌에 있는 사람들은 이 사용을 못하니까 이 상품권을 받아도 이용을 제대로 못하는 거예요. 사고 싶은 식료품이나 농어촌에서 생산한 뭐 여러 가지 어, 로컬 푸드 뭐 이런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제대로 못하기 때문에 이런 것을 해소해 주는 건데, 이거 해소 자체를 없애버린다고 한다면 이분들이 굉장히 불편하죠. 그래서 이런 부분은 신중히 판단하는 것이 맞다. 보다 이분들의 의견도 좀 수렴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좀 성급하지 않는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제 김행규 의원님 말씀도 어느 한편으로는 일리가 있고요. 옳으신 말씀입니다. 근데 제가 분석해 본 바에 의하면, 어, 그쪽 농어촌 쪽에 있는 하나로 마트가 또 들어서게 되면 그 근방에 있는 식자재 마트나 또 중소 소상공인들도 더 힘들게 됩니다. 그래서 마을 가게 운영이라는 이런 예들도 있고 외국의 사례들을 좀 살펴보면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장날, 장날이라는 개념으로 접근하는 그런 것들을 조금 더 고민을 했었으면 어땠을까. 그러니까 지방 사무 조례, 조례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내용들이 있겠더라고요. 굳이 이 법령을 개별하지, 그, 개정하지 않아도 지역 단위 특례 조항이라든가 지자체 신고제라든가 이런 것들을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었을 건데 그냥 통, 통으로 하다 보니 정말 그 주변에 어떤 상권이 전혀 형성이 되지 않고 식자재 마트 정도도 없는 곳이면 좀 이해가 되는데 우리 같은 상황으로 봤을 때는 오히려 더 큰 공동화 현상이 발생할 수 있고 또 소규모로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장사하고 있었던 사람들도 오히려 장사를 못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왜냐하면 어, 판매하는 그런 종류나 이런 것들이 주민의 욕구에 기반해서 대형을 갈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쪽에가 더 많은 물건들이 있다 보니 그러면 기존에 운영하고 있었던 사람들에게도 또 다른 또 가중이 되고 피해가 되고 이제 그러지 않을까, 그런 차원으로 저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아, 어쨌든 이 제도를 한, 완화해서 해준다는 것은 농어촌 주민의 불편사항을 해소해 주는 건데 이것 자체를 그것까지도 못하게 한다라고 한다면 농어촌에 거주하는 사람들의 그 상품권 이용, 이, 이용은 대단히 제한되기 때문에 이 불편은 여전히 존재하는 것이고 이런 분들의 불편 해소는 안 된다.
예. 네.
이런 양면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그리고 행안부에서 어, 매출액 삼십억 이하만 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이상 이하만, 아, 이, 그렇죠. 이상은 해당이 안 되는 걸로 되어 있어서 이것이 이, 제한돼 있었던 거를 에, 이번에 그 법안을 개정 법률안을 발의해서 이걸 해소해 주는 문제인데 어쨌든 이 부분은 문제점이 많다. 아, 이걸 말씀을 드리고 뭐 추, 답, 답변은 충분히 들었기 때문에 예, 그 문제는 해소가 안 된다.
예.
이 말씀을 드립니다.
네.
예.
우리 김행기 의원님 고견 정말 옳으시고요. 그래서 이 법안이 철회가 되는, 돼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게 너무나 많은 논란을 만들어 버렸어요. 그래서 최근에 아마 전남 소상공인 연합회나 또는 여수 소상공인 연합회에 아마 의견 청취를 하신 것 같고 거기에 대해서 본인도 그 점을 좀 파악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접근성 부분에 대한 고민이 조금 많이 부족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으로 말씀드립니다. 김행기 의원님 고견은 정말 옳으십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김행기 의원님은 의의를 제기하는 겁니까?
저는 이 촉구안이 어제 갑자기 제가 뭐 동의는 했는데 내용 충분히 파악 못하고
네.
네네.
제가 뭐 보니까 이 법안이 왜 발의됐는가 보니까 이러한 취지를 가지고 농어촌에 거주하는 주민들의 상품권 이용을 활성화시키고 불편을 해소해 주기 위해서 이 법안이 발의됐는데, 그렇다면 국회의원이 그 법안을 발의했을 때에는 충분히 농어촌의 어려움, 그분들의 요구, 불편 이런 것들을 충분히 들어서 법안을 발의했을 것이다. 그분들의 요구가 없다면 국회의원들이 정치인인데, 표를 얻고 사는 정치인인데 이런 법안을 발의할 것인가. 그 나름의 충분히 고민하고 의견 수렴하고 그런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법안 발의한 것이라고 볼 때, 에, 이것을, 어, 철회 촉구하는 것은 좀 상충되는 면이 있다. 양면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 시도 농어촌이 많이 있다. 농어촌의 주민들을 보호해야 할 가치도 충분하다. 소상공인도 물론 중요합니다. 양쪽이 지금 양면성이 겹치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좀 더 신중히, 좀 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런 부분을 대안을 연구를 하기 전까지는 철회를 하라. 이런 것은 좀 성급하다. 저는 그런 판단을 가지고 오늘 질의를 하게 된 것입니다. 저희 그 소신은 변함이 없습니다. 이상입니다.
의의가 있는 겁니다. 네, 의의가 있는 거잖아요.
제가 뭐 추가로 더 말씀드려야 될까요, 의장님?
네. 아니요.
네, 괜찮죠?
그래서 지금 이제 이게 또 이렇게 한 분이 의의가 들어왔기 때문에 또 이걸 저기 표결을 또 해야 되는 그런 실정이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충분하게 예, 설명된 것 같은데. 예. 네, 알겠습니다.
네, 알았어. 예, 예. 네, 문갑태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아, 네, 우선 제가 저도 좀 의견에 말씀을 좀 드리면, 원래 이제 촉구 건의안을 발의를 하시는 거는 되게 좋고요. 거기서 제 이름도 였는데, 저도 문건을 사실은 그 제대로 안 봤습니다. 안 보고 지역사랑 상품권 이용 활성화이기 때문에 이걸 안정되게 잘 쓰여줄 수 있도록 하는 것이니까 동의를 했는데, 제가 칠 대 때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요. 우리 금, 그, 그, 어, 저희 지역구가 화정면이거든요. 화정면이었었는데 거기는 하고 싶어도 그 이게 안 되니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의 다 민원이 이거 좀 풀어주라.
네. 네.
농협 하나로만큼은 섬 지역에 있는 것만큼은 그런 내용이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저도 많은 분들한테 이 부분이 필요하다라고 했는데, 지금 이게 이것은 지금 민덕희 의원님이 제안하셨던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공감합니다. 그리고 대규모로 풀었을 때는 아주 이게 상권에, 지역 상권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데, 우리가 정말 어려운 지역들 그리고 섬 지역에 살아가시는 분들은 슈퍼 하나도 없고 이럴 때 이런 거를 열어주는 거라고 만약에 여기가 포함이 됐다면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좀 반대하는 것은 좀, 어, 좀 어폐가 있지 않겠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래서 혹시 의원님 이게 이런 제안을 한 지자체가 의회가 있습니까? 이렇게 안건을 제출한 결의안을 채택한 의회가?
아마 결의안 채택은 저만 현재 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음, 그러니까요. 저희 의원님, 제 생각은 이거를 좀 더 따듬어서 이번만, 이 의회가 이번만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네.
이번에 저희가 본회의가 세 번이 있기 때문에 건의안을 좀 이번에 좀 숙지를 시키고 그런 부분들을 좀 포함시켜서 다시 제출을 해서 모든 의원들이 좀 이렇게 좀 긍정적인 수긍을 할, 하는 해서 이 건의안이 좀 여수 최초로 이렇게 발의가 돼서 전국적으로 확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검토해 보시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모든 의원들이 동의를 안 하고 있는가요?
아, 아니요. <laughs> 그런 제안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제가 이, 이것을 논란을 불식하고 다시 한번 법안 자체를 고민해 봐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지역 단위 특례 조항이랄지 지자체에서 그걸 판단할 수 있는 신고제랄지 이런 것들을 법안할 때 고민을 했어야 되는 게 저는 맞다라고 봅니다.
예.
예를 들어서 신정훈 의원이 발의한 내용은 저는 충분히 이해, 이해가 돼요. 그 지역구를 따지면 그 지역구는 거의 농촌이 중심적으로 돼 있는 곳이기 때문에 전 그 점에 대해서는 백 퍼센트 공감을 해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전국 단위로 풀었을 때 지역, 지자체마다 다른 형편이 있을 건데 오히려 어 뭐죠? 그 벌레 잡다가 뭐 초가사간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그런 사태가 벌어질 수 있다라는 것을 저는 걱정을 하는 겁니다. 네, 그런 차원으로 이해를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얼마든지 다른 방법을 할 수 있는 것들이 제가 보기에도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제 생각은
네, 법안 고민이 좀 덜 됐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충분히 인정하고 이의를 제기하지 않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아까 같은 그런 문제가 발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문제의 일정 정도 해소권이 지금 올라와 있는 거잖아요, 법안에. 근데 그, 그런 부분들을, 어, 통으로 다 묶어가지고, 어, 하- 하게 되는 것은 좀 사회적 약자들이나 사각지대에 있는 부분들이, 어, 그 활용할 수 있는 부분 범위가 좁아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보완해서 만들어지는 법안이 돼야 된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시는 게 더 좋지 않겠나요?
내용을 철회가 아니라 보완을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저기 말씀을 하시는 겁니까?
예, 그렇죠. 네네네. 네네.
뭐 의장님, 뭐 문구 수정이 지금 되는 것은 아니죠.
그렇죠.
구수정 그 건의, 건의안은
그 점에 대해서는 저는 좀 받아들일 수는 있어요. 그 예를 들어 철회, 저는 철회를 하고 다시 한번 시작하는 게 맞겠더라고요. 왜냐하면 이미 전국에 있는 소상공인들은 현수막을 걸고 시끄럽게 시작하게 돼버렸어요. 근데 그 자체가 양쪽에 양날의 칼을 잘 점검하지 못한 부분이라 차라리 철회를 하고 지금 현재 계류 중이니까 다시 한번 이와 유사한 법안들이 또 발의된 것들이 있, 있거든요. 그런 차원으로 제가 말씀을 드린 건데 문갑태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은 저도 받아들여집니다. 그럴 이 취지는 뭐 누구를 어떻게 하겠다는 뜻이 아닌 것이기 때문에 그 점은 우리 의장님께서 판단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방법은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방금 이제 우리 저기 민덕희 의원님께서는 철회를 하는 걸로 말씀을 하셨는데 또 이제 문갑태 의원님께서 이제 보류, 이렇더라면 이번 정례회 때 이렇게 보류를 했으면 어쩔까 해서 뭐 조금 보완해가지고 할 수 있잖아요.
네. 네. 수정안이 가능한지 아니면 보류를 할 건지. 네.
그런 부분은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뭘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 저 그렇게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 네.
그러면은 시점이 언제쯤 되는 거죠, 의장, 의장님?
이제 시, 정, 정례 마무리 십이월 십오일.
그 시간이. 정례회 십이월 십오일은 너무 늦어지긴 합니다.
네.
너무 늦어지는데요.
보내, 네, 알겠습니다.
예?
네. 네, 강재현 의원님 말씀하십시오.
예, 예, 이 부분은 그 지역적으로 어, 좀 어떤 구분을 좀 해야 할 필요성이 있고 정말 필요한 사람들, 필요한 지역이 있는데 어, 그것을 통으로 싸서다 보니까 이런 이제 문제가 발생되는 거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어, 어떤 섬 지역이 많은 부분하고 또 우리 지역도 섬이 많지 않습니까?
음. 예.
여러 가지로 그런 부분이 해당이 된다고 봐요.
네.
근데 이런 골목 상권하고 똑같은 여건으로 가서는 안 될 것 같고, 그래서 이런 부분이 좀 지역적으로 어, 좀 구분할 필요가 있다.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지금 이제 신정훈 의원이 이제 이걸 발의를 했다고 해서 이제 이름을 거론을 해갖고 이렇게 이제 처리 촉구를 넣었어요. 과연 이름까지 이렇게 넣을 필요가 있을까? 그 안만 가지고 거론을 해도 충분히 알아먹을 건데 그 개인 실명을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촉구, 그 철회 촉구 건의안을 낼 필요가 있을까 해서 이것 참 검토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이상입니다.
전혀 취지하고는 전혀 관계없는 <laughs> 건데 그렇게 또 받아들여 줄 수도 있겠습니다.
음.
전혀 그런 것은 아닙니다.
네. 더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네. 이상으로 질의와 답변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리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본 안건에 대해 토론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네, 그러면 토론을 마치고 지금 방금 이제 문갑태 의원님께서 의사일정 제삼십 항 우리 지역사랑 상품권 이용 활성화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 철회 촉구 건, 건의안에 대해서 이 보류 동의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보류하자는 동의에 제청하십니까? 네, 김민기 의원님.
안건을 보류를 하게 되면은 도로 마찬가지예요.
네. 네.
이 안건을 부결시키고 다시 안을 만들어서 올려서 그렇게 가야 맞는 것이지, 이 보류해 놓으면은 다음에 이 안건 상정해가지고 도로 토론하고 그렇게 할 겁니까?
네.
네, 이상입니다.
네. 그, 그러면 방금 이제 김민기 의원님께서 첫 번째로 이제 민덕희 의원님이 이제 그런 제안을 하셔서 제가 그런 말씀 드렸는데 김민기 의원님의 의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표결하겠습니다. 네. 이의가 있으므로 표결토록 하겠습니다. 네.
동의만 구하라고요? 네. 그러면 김행기 의원님 그 의의에 동의하십니까? 동의, 동의, 동의. 그럼 표결 안 하고, 아, 의의가 있으니까 그럼 표결하겠습니다. 예. 투표 방법은 모니터 화면에 재석 버튼을 누른 다음에 찬성 반대 기권 선택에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전자 제 의사일정 제삼십 항 지역사랑 상품권 이용 활성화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 철회 촉구 건의안에 대해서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의의가 들어왔으니까. 네. 그러면 아니 그 마이크를 누르고 말씀하십시오.
어, 건의안을 표결을 해가지고 그 한 표라도 많으면 이게 통과가 되고 한 표라도 적으면 통과가 안 되고 이건 그런 게 아니라고.
음.
여기에서 이의가 있습니다 하면 이의 있는 걸로 해서 이게 부결이에요.
음.
어?
아니지.
아, 표결하는 건 아니에요. 어.
아니 의의가 있으니까 이제 물어봐야 될 거 아닙니까? 일단은 의의하신 의원님이 계시니까 그 요구를 했잖아요. 그래서 예, 그 찬반이 맞, 맞습니다. 그래서 표결을 지금 방금 말씀드렸으니까 표결에 임해 주십시오. 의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철회안에 동의를 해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찬반을 묻는 겁니다. 네? 촉구 건의안, 그러니까 촉구 건의안. 네, 이 안건에 대해서 의의를 제기했으니까. 아.
아따, 뭐야. 네, 김행기 의원님 마이크를 대고 말씀해 주십시오.
에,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 말씀 드릴게요.
정리가, 네.
모든 안건은 본회의에서 찬성, 반대 표결을 통해서 의사결정이 됩니다. 이 안건에 대해서 어, 내부적으로 어, 이번에 부결하고 다음에 다듬어서 다시 올리는 것이 내부적으로 의사결정이 됐어요.
네.
그렇지만 그 의사 공식적인 표현은 찬성, 반대 표결을 통해서 결정이 돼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 건의안에 대해서 찬성이면은 찬성표를 하시고 반대를 하시면은 반대표를 던지는 게 맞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깔끔하게 정리해 주셨네요. 너무 그 말씀들이 많으셔가지고 정리, 투표 다 하셨습니까? 네. 그럼 투표를 종료하겠습니다. 네, 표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의원 이십오 명 중 찬성 십일 명, 반대 십삼 명, 기권 일 명으로 지역사랑 상품권 이용 활성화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 철회 촉구 건의안은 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